미래에 촉망되는 직업 top 십입니다. 일. 인공지능 ai 전문가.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분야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이를 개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연어 처리, 컴퓨터 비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 전문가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데이터 과학자. 기업과 정부기관은 데이터를 분석해 의사결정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과학자는 데이터를 수집, 분석, 해석하고 이를 통해 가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삼. 로봇공학 엔지니어. 로봇공학은 제조업, 의료, 군사, 서비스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로봇 설계 및 개발을 담당할 엔지니어들이 필요합니다. 사. 사이버 보안 전문가. 사이버 공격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보호할 수 있는 전문가가 필수적입니다. 오. 기후 변화 전문가. 기후 변화와 환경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적, 정책적 해결책을 제시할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육. 헬스케어 데이터 전문가. 헬스케어 산업에서도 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여 질병 예측, 치료 방법을 개선하는 전문가들이 요구됩니다. 칠. 가상현실 증강현실 개발자. 가상현실 브이알과 증강현실 에이알 기술은 교육, 게임, enterprise 솔루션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됩니다. 이 분야의 개발자들은 높은 수요를 받을 것입니다. 팔. 블록체인 전문가. 블록체인 기술은 금융을 비롯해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개발자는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시스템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구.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 쓰리디 프린팅은 제조업, 의학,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술로 이 분야의 전문가들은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십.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문가. 태양광, 풍력, 수소 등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설계하고 관리하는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직업의 변화는 기술과 사회 환경에 따라 지속적으로 변할 수 있으며 위 직업들은 현재 시점에서 유망한 분야들입니다.